예, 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, 월출봉입니다. 호미로 조금 누구나 키워보고 싶은 종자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저는 세 분을 준비를 했고요. 번호는 1번부터 3번까지입니다. 1번은 이렇게 보시면 주금두화 만물입니다. 요즘 인기 상품이죠. 주금두화 만물, 엽성이 까랑까랑하니 종자목으로 하시기에는 좋은 주금두화 만물 두 축짜리였습니다. 두 축의 길이를 보시면 모촉이 한 10cm 정도 나오고요. 넓이는 한 0.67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주금두화 만물 뿌리도 보니까 되게 좋고요. 자마가 지금 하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주금두화 만물 1번이었습니다. 자, 2번도 보시면 2번도 동광, 주금두심 동광, 대륜의 꽃을 가진 주금두심 동광이죠. 이게 보시면 두 쪽에 신화가 한 촉씩 지금 삐집고 올라오는 상태입니다. 주금두화 동광의 길이는 보시면 이것 또한 8에서 9cm에 넓이가 조금 0.5까지 나오는 주금소심 동광 두 촉의 자마 신화 두 촉짜리였습니다.
동광은 2번이었습니다. 3번은 보시면 상당히 엽성이 좋은 3반 녹호입니다. 3반의 녹호가 입장이 전면에 잘 발현되어 있는 3반 녹호 총 3쪽짜리입니다. 엽성이 처지는 편이 아니라요. 입엽성으로서 3반 녹호가 잘 발전한 종자고요. 사람은 금기열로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조건을 갖춘 3반 녹호 총 3쪽짜리였습니다. 쪽짜리는 길이가 보통 최대한 15cm에 0.78 정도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3반 녹호 상당히 종자가 좋습니다. 종자용으로 배양하실 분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드리는 3반 녹호 총 3쪽짜리였습니다. 예, 분묘 쪽 3분을 등재를 했고요. 이쪽에 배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에게 문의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주금두화 만물 보시면 뿌리가 잘 내려있는 상태고요. 보시면 자마 충실하게 달려있는 상태에서 자세히 보시면 밑에도 하나가 더 달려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. 자마가 총 큰 거 포함 작은 거 하나, 또 두 개가 지금 달려있는 상태입니다. 뿌리도 배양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는, 예, 만물. 예, 동광 뿌리인데요. 썩거나 물론 뿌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뿌리가 나나니 잘 배양하시는데 큰 문제가 없는 동광 뿌리였습니다. 예, 3번 덕구 뿌리를 보시면 건강하게 잘 내린 상태에서 보시면 전체적에 자마 충실하게 잘 붙어있는 3번 산반녹호 뿌리 영상이었습니다. 아주 깔끔하니 배양하시는데 매우 큰 문제가 없는 산반녹호 뿌리 영상입니다.